할 거면은 한번 해야 돼.
이거는 근데
살구.
살구 침대가 도착했어요. 살구야. 살구. 살구 그만 자. 응? 살구야. 살구야. 살구 어디 가는 줄 알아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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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여기랑 여기랑. 그러면은 꼬리를 들고 한 분이 배를 받쳐주는데 몸을 들지 말고 이렇게 그냥 앉게끔 해주시고요.
네.
서, 자세를 잡아주시고 항문에서 아래쪽 양쪽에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꼬집는 거예요. 그리고 항문낭보다
아,
어,
깊숙이 들어가서 두툼하게.
아.
인터넷 보면은 뭐 네 시에서 일곱 시 사이를 밀어 올리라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. 그냥 여기를 두툼하게 눌러주면은 항문 쪽에서 액체가 나와요.
예.
그러면은 누르는 힘 때문에 아이들이 싫어하는 거지 아프진 않아요.
아,
두툼하게 눌러주시고 짜주시고 그러면은 안
와.
어,
아파요. 안 아프고 이제 힘줘서 그래요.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는 보습제예요. 요걸 왜 뿌리냐면은 냄새가 비린내가 나요.
예. 아,
그래서 요거를 짜고 목욕을 해야 되는데 목욕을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보습제를 뿌, 향수 개념을 뿌려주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.
아, 예, 예.
그러면은 요거 하고 목욕하고 나와서 귀청소랑 발톱을 잘라주면 되는데 아이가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앞으로 기어간다.
네,
그러면 엉덩이가 간지러운 거거든요.
예, 예, 예.
기생충 있는 게 아니라. 그러면은 요거를 짜주시는데 뭐 이제 바로 목욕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목욕 못 할 때는 이제 보습제 같은 거 뿌려주면 돼요.
아, 이거 안 짜면 어떻게 되, 되나요?
안 짜면은 오늘도 왔지만은 항문낭이 터져요. 예,
아,
아.
염증이 생겨서 터져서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당장 터지지도 않고요.
아.
한 사 년, 오 년 뒤에 한 번씩 터져서 와요.
아. 세상에.
지금 처음 왔을 때 보는 내용들은 전부 좋아요.
아, 예.
심장 귀 양호하고 지금 보시면 치아도 아주 좋고요.
예.
교합도 잘 맞고 피부도 좋고 배꼽도 좋고 발, 발가락도 더 있지도 않고 항문은 다 좋으니까요.
변에서 간혹 혈액이 나오거든요.
맞아, 피가.
네, 근데 건강한 변인데 피가 나오는 건 괜찮은데 묽어지는지 보시고요.
아, 예.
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삼 차 맞을 때까지는 토하거나 설사하거나 밥을 안 먹거나 하면
음,
예.
바로 데리고 오시는데 건강한 변에 피 묻는 거는까지는 괜찮아요.
아, 예.
네.
살구야. 살구 아파? 살구야, 똥꼬 짤 거야. 살구 똥꼬.
우리 살구, 우리 살구.
여기에서 아, 떨려. 해볼게.
응. 주저하면 안 돼. 할 거면은 한번 해야 돼.
아씨, 안 나와.
이렇게 엉덩이를 들었다가 이렇게 놔서.
자리를 잡아주고
음.
여기, 여기가, 여기 넓게 맞는데. 아씨, 안 나와. 어떡해.
음.
어떡하지?
난 진짜 자신 없어.
없어서 안 나오는 건가?
아니, 그럴 수가 없지.
아씨, 어떡해. 한 번만 더 해보자.
일주일에 한 번씩 얘기했었는데. 야, 난 이런 거 처음 봐.
한 번만.
걔 이런 거 하는 거 처음 들어봤어, 그때 병원에서.
<laughs> 한 번 더 해보자. 제가 똥구멍에서 여기 맞잖아, 그치? 이쪽.
응.
아씨, 안 나오지?
이거를 이렇게 아까 거기서 엉덩이 이렇게 들어서 하게 냅두고.
눌려서 이렇게 잘 잡아주고.
뭐 만져지는 게 있다지 않았어?
음, 이거 먼저 진짜 여기를 딱 누르는 건데. <laughs>
살구.
아, 어떡해. 속상해 죽겠네.
다시 공부해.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마지막.
<laughs> 자, 꼬리 잡고, 자기는 꼬리 잡고 있어. 내가 들었다가 탁 해서 보고 따라하는 거지 뭐.
놓고.
아, 나 이거 뭐가 이렇게 쑥 만져진다.
그니까.
잠깐만. 내가 엉덩이 뒤로 빼볼게 이렇게.
여긴가? 어, 한, 하나, 둘, 셋. 어떡해, 안 나와.
응, 없나?
미안해.
아이고, 없네.